짱미입니다. <coughs> 오늘은 나르 뭐 히마토키마 그런 타워 들어왔거든요. 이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거 타워가 꽤 기네. 꽤 기네요, 생각보다. 대박 길어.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면은 그냥 중간까지만 깨겠습니다. 제가 이걸 많이 해봐가지고요. 집 모양. 이거 줄 타고 올라가는 거. 태초는 안 떨어져서 다행이네요. 빨리빨리 올라가 주겠습니다. 오! 이 무슨 일이고. 타워가 꽤 많네요. 포크파크! 이것도 꽤 길어요. 꽤 짧네? 아니, 저기 위에 타워가 또 있어요.
저는 이 게임에서 제 아이디가 보이지 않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 아이디가 보이면은 제가 좀 더 유명해지면은 난리 날 것 같거든요. 네, 같거든요. 아니라면은 공개 이벤트 하겠습니다. 그 초반에 있는 친구, 친추한 거는 초반에 친구가 별로 없어서 그냥 한 거고, 맨 끝에 있는 러블리 어쩌고 그 아이디는 제 핸드폰 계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아침으로 뭐 드셨어요? 저는 메론빵 먹었어요. 벌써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하트가 빙글빙글 돌아가요. 이거는 하트를 밟아주면 돼요. 이게 하늘 색깔 존이 또 있습니다. 저기 위에는 이제 이거 색 섞여서 있나봐요. 아! 떨어져 버렸네요. 이렇게 또르르르르 가가지고.
아! 다시 저기 위로 가는 순간이동 마법을 주문을 외워볼게요. 순간이동 엽! 야! 뾰로롱. 여기까지 순간이동이 돼버렸네요. 그럼 계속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초록색이네요. 저 위에는 보라색이 있는 것 같아요. 저요 사라지는 발판인 줄 알고 놀랐어요. 어머! 핑크색, 초록색이 합쳐져 있는 색깔이었어요. 음, 핑크색이 있네요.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어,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말하자마자 떨어졌네. 어, 이거 밟으면 안 돼. 여기 위에 올라가서 주문을 또 외우면 <clears throat> 저기 위에 말, 저기 다음 스테이지로 올라가는 저기 맨 끝부분에 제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럼 한번 마법의 주문을 같이 외워보죠. 밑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맨 위로 순간이동, 얍! 야! 뾰로롱. 이렇게 왔고요. 사요나라 한번 해볼까요? 사요나라. 이러면 다시 올라가야 되지? 괜찮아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이 체크포인트 말고 저기 위에 있는 다음 스테이지 체크포인트까지 미리 밟아놨어요. 그냥 여기서 죽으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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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피다는 블록이에요. 이렇게 점프. 그냥 재설정하면 되지 않나, 않냐고요? 저는 이렇게 직접 죽어보는 거를 하고 싶어요. 아주 요란스럽게 홀리 몰리. 다음 스테이지가 진정한 딸기예요. 진정한 딸기였어요. 거의 다 달았다. 어, 봐봐요. 저 위에가 이제 끝인 것 같아요. 저 위에서 한번 사요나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워만은 꼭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니까 힘내볼게요. 저 밑에 사람 한 명이 더 있네요. 저는 하트 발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음, 저 이거 너무 좋아요. 끝났다. 뿅. 와, 배지 받았어요. 꽃 위에는 못 올라가네요. 올라가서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 세레머니. <coughs> 죄송합니다. 다시 도, <coughs> 다시 돌아왔어요. <coughs> 제가 안 써있네요, 아직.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coughs> 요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이고요. 이렇게 끝내긴 아쉬우니까 제가 지금 가래가 껴서 목소리가 이런 건데 이해해 주세요. <coughs> 어떤 게임을 해볼까요? <coughs> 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뭔 일이에요? 그냥 무조건 이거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요. 그냥 죽고 끝내겠습니다. 어, 무서워. 설문조사 안 해. 그럼 지금은 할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